아, 이번 시간에는 아, 밤나무 달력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아, 밤나무 달력 하니까 좀 의아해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아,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제가 글을 쓰는 작업실 창밖으로 커다란 밤나무하고 상수리 나무들이 아주 손에 닿을 듯 가깝습니다. 낮이 밤으로 스미는 것처럼, 밤이 낮으로 스미는 것처럼 나무들은 아무런 말이 없어요. 침묵의 구실을 만들기 위해 나무들은 울지도 않습니다. 겨울이 오면 나무들은 물기 없는 땅을 견디기 위해서 자신의 잎사귀를 몽땅 떨구어 버립니다. 그런 나무들을 바라보며 아, 채우기 위해서는 버려야 하는구나, 그런 진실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때가 되면 떨어지는 나뭇잎에서 저는 슬픔 너머의 슬픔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배짱배짱 울어대는 새소리에서 소리 너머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밤나무는 저의 달력입니다. 산 밑에서 십칠 년을 살았거든요. 창문 밖 밤나무만 보고도 저는 열두 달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얼굴에 나이테를 만드는 사람이 몸속에 나이테를 만드는 나무를 다 알 수는 없겠지요. 다만 나무의 비밀을 짐작할 뿐입니다. 밤나무 싹이 나오고 푸른 잎이 무성해지고 밤꽃이 피고 밤송이가 매달리고 쓰름매미 소리 잦아들면 알밤들이 톡톡톡 떨어지고 겨울이 오면요, 밤나무 가지 위에 하얀 눈이 쌓입니다. 매달 변해가는 밤나무의 모습을 보고 열두 달을 짐작하는 것이죠. 불을 켜기에는 환하고 불을 끄기에는 어두운 어스름 시간에요. 처연하게 서 있는 밤나무를 보면 마치 성지로 떠나는 순례자 같습니다. 밤나무 달력은 숫자로 써놓은 달력과는 많이 다릅니다. 자로 잰 듯 정확하지 않다는 게 오히려 더 인간적인 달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곳에도 밤나무 달력을 한 그루씩 심어드리고 싶습니다. 산길을 걷다 보면 많은 아이들을 만납니다. 저는 매일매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산길을 걷거든요. 하늘소를 만나고 땡땡이 옷을 입은 빨간 무당벌레도 만납니다. 풀무치, 풍뎅이, 꽃무지, 달배기, 달개비꽃, 싸리꽃, 눈꽃, 조팝나무나 팥배나무, 쑥국새, 멧새, 어떨 땐 딱따구리를 만나기도 하거든요. 저는 이 아이들에게 많은 걸 배웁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만의 목소리로 우는 법을 배우지요. 그리고 함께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자신을 버려야 한다는 것도 배웁니다. 나뭇잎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를 들어보셨는지요? 나뭇잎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는 참 좋습니다. 콘크리트 바닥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와는 많이 다르지요. 나뭇잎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는 왈츠보다 아름다운 시보다 더 서정적입니다. 빗방울하고 나뭇잎이 박수치는 소리를 듣노라면 잠결에도 슬며시 웃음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길섭에 피어있는 꽃들을 바라보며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웃음이 되는 꽃, 눈물이 되는 꽃, 때로는 전사의 총칼보다 푸르고 강한 꽃. 꽃을 보고 계절을 아는 이들에게 꽃은 삶의 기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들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김밥을 좋아하시는지요? 저는 김밥을 아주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김밥을 좋아하는 건 아마도 사람들 가슴속에 소풍이라는 아름다운 추억이 있기 때문일 거예요. 김밥을 만들 때 김밥 속에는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잖아요. 치자색 그 노란 단무지, 계란, 분홍색 햄, 초록색 시금치나 오이, 주황색 당근. 형형색색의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니까 김밥 속은 앞마당의 꽃밭처럼 화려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김밥 속이 화려해지면 화려해질수록 김밥은 빨리 상해버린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사람 사는 것도 꼭 김밥 속 같아요. 삶이 화려해질수록 그 사람의 영혼도 빨리 상해버리니까요. 화려해지고 높은 곳에 오를수록 사람들은 낮아질까봐, 초라해질까봐 늘 불안해하니까요.
여러분과 저는 항상 최고가 되겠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박수만 받겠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으면 좋겠고요. 꿈이 너무 많은 사람은 행복해질 수 없으니까요. 불 하나를 켜면 별 하나가 멀어지니까요. 여러분과 저는 들꽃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꽃을 피워야만 사랑받는 장미 되지 말고요. 언제 꺾이, 꺾일지 몰라서 불안해하는 백합도 되지 말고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소리 없이 피고 지는 들꽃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불어오는 바람에도 아름답게 흔들릴 줄 아는 들꽃. 아무 곳에나 피어나지만 아무렇게나 살아가지 않는 그런 들꽃 말입니다. 제비꽃, 달맞이꽃, 패랭이꽃, 자운영꽃, 아기별꽃, 양지꽃, 은방울꽃. 들꽃들의 이름입니다. 여러분들은 들꽃의 이름을 얼마나 알고 계신지요? 들판 가득 엄마의 눈물처럼 피어있는 이 들꽃들은 여치 울음소리, 개구리 울음소리를 들으며 제 영혼의 키를 키울 줄 아는 들꽃이랍니다. 보슬보슬한 흙 위에 누워서 밤하늘 북두칠성을 바라보는 눈빛이 맑은 들꽃들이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꽃이 되고 싶으신지요? 여러분 가슴속 아리아리가 아름다운 꽃이 될 거라 믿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강물보다 짧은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부디 눈비 뿌리는 날에도 여러분들이 따순 밥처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가슴으로, 눈빛으로, 소리 없이 환하게 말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